자, 오늘은 이 월드리버티파이낸셜코인 관련해서 같이 한번 분석해 볼 텐데요. 현재 장기간 하락 추세를 이어오면서 사람들의 관심에서 완전히 벗어났던 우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그래도 2026년 1월달 들어서 바닥에서 거래대금이 갑작스럽게 나와주면서 추세 전환을 보이고 있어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다가왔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영상에서 무조건 존버하면 수익 나니까 기다리세요, 이런 말도 안 되는 헛된 희망을 드리는 영상이 아니라 좀 더 현실적으로 1월 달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어떠한 재료가 남아있고, 그리고 lockup 일정을 우리가 어디서 조심해야 되고, 지금 이렇게 받쳐주는 이유는 overshooting을 준비하기 위함인데 이때 어디서 탈출해야 되는지까지 제가 오늘 확실하게 좀 잡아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바닥에서 거래량이 급증을 하면서 추세 라인을 깨긴 깼는데 이거를 장기적인 추세 전환이라고 많이들 착각하시는데 제가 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런 알트코인은 절대 장기적으로 보면 안 된다. 세력들은 이번 단기 추세 전환을 주면서 재료를 한 방에 내보내면서 크게 한번 overshooting을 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욕심내지 말고 이때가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탈출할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야 돼요. 왜냐하면 얘네가 지금 여기서 재료를 앞두고 매집을 하고 있잖아요. 추세 라인을 깨면서 지금 올려놓고 이 윗구간에서 요 박스권에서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죠. 결국은 얘네들이 가격을 올렸을 때 누군가가 고점에서 들어와 줘야만 물량을 떠넘기고 수익을 보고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큰 호재가 하나 나올 겁니다. 그게 마침 월드리버티가 준비하고 있는 재단 중대 발표 세 가지인데요. 자, 첫 번째로는 DeFi 플랫폼 기능 확장입니다. 신규 금융이라든지 staking이라든지 수익 구조 명확화, 쓸모있는 코인의 프레임을 생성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파트너십 또는 체인 연동인데 DeFi 프로젝트나 bridging 연동 이슈 등 소형 DeFi는 제휴 하나로도 급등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데 보상구조 조정이라든지 토큰 소각 이슈입니다. 요 재료를 앞두고 여기서부터 매집을 했죠. 그리고 지금은 기간 조정을 보이면서 이 가격을 조정하고 있는데 재료를 내보내면서 overshooting을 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때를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 이때에 더 가겠지 더 가겠지 하면서 개인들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엄청 할 겁니다. 그러면 그때 여기서부터 매집한 세력들은 물량을 넘기고 그대로 또 이렇게 폭락시켜요. 우리 이거 한두 번 보냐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이번 기회 놓치면 또 몇 달, 몇 년을 기다려야 될 수도 있다는 사실, 기회비용을 꼭 생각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가격 전략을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좀 공유해 드릴 건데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제 전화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010-8105-3245번으로 월드리버티 할 때 앞글자 그냥 한 글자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월이라고만 딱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아, 이 영상 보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시구나 라고 생각해서 답장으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1월달 탈출 목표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재단에서 준비하고 있는 호재 내용과 일정까지 포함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는 이벤트고요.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 요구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걱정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문자 답장 딱 한 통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 제가 목표가 미리 알려드리는 이유가 예약 매도를 꼭 걸어놔야 돼요. 왜냐하면 욕심내다가 조금 더 비싸게 팔래, 조금 더 조금 더 이러다가 한 방에 올렸다 한 방에 빼버리면 우리가 이때 뭐 보고 있으면 다행이지만 화장실 가거나 자고 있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잖아요. 반드시 예약 매도 걸어두시고 모르겠으면 물어봐 주세요. 제가 요것도 다 알려드릴 테니까. 그래서 010-8105-3245로 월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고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탈출을 먼저 해야 그 다음 기회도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반드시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그동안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희 유튜브 채널을 정말 너무나도 많이 사랑해 주셔서 그 보답의 의미로 구독자 무료 이벤트를 현재 진행하고 있는데요. 우리 코인 투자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그것도 100% 무료로 제가 매일 오전 9시에 급등코인 추천 문자를 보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저는 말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 증거 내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1월 1일 시작하자마자 저한테 숫자 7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답장으로 바로 페페코인 추천을 드려가지고 요 페페코인 같은 경우는 4거래일 만에 한 67% 정도 정말 큰 수익 한번 챙겨드렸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1월 4일 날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후라든지 저녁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 다음 날인 오전 9시경에 이렇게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제가 또 1월 5일에는 체인바운티 추천 드려갖고 한 2, 3일 만에 거의 100% 2배 이상 수익을 또 달성을 했는데, 여러분들 이거 놓치셨다라고 하더라도 전혀 아쉬워할 필요가 없는 게 지금 1월달 들어서 알트코인 순환매가 돌고 있잖아요. 항상 여러분들 급등하고 나서 위에서 잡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급등하기 전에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제가 요 추천 이유까지 다 설명을 드리거든요. 재료가 있으면서 고래지갑 이동이 포착이 되고 선물 시장에서도 펀비가 증가하다든지 숏이 청산되는 그 순간에 딱 매수 타점을 들여가지고 며칠 지나면은 급등이 나올 때 매도하고 나오는 전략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요거 다 놓치신 분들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이런 코인 계속 나올 거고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는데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그리고 이벤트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제가 제 번호 하나 남겨놔 드렸죠. 자, 여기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에 또 큼지막하게 남겨드릴게요. 010-8105-3245번으로 여러분들이 이분들처럼 이렇게 문자로 급등 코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냥 숫자 7만 딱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소통방을 운영하면서도 이렇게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요 소통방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면 숫자 8까지 같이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됩니다. 7만 적어주셔도 되고 8만 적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둘 다 원하면 둘 다 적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적어주시면 되고요. 물론 제가 이거 무료 이벤트라고 말씀드렸죠. 무료 이벤트인데 뭐 제가 돈 받고 하겠습니까? 100% 무료고 10원 한 장 받지 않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 요구 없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숫자 7만 남겨주시면 제가 그냥 주소록 저장만 하고 여러분들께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매일 오전 9시에 일괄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급등 코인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받아서 지 매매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숫자 7만 적어서 제 번호 010-8105-3245번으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아닌 분들께는 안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꼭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이왕이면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현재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2026년 이벤트로서 인생 지표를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VWAP 지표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을까요? 한 인도의 수천억대 자산가가 만든 천재적인 매매 지표인데 너무나도 직관적이면서 승률 또한 굉장히 높은 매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요, 정말 심플합니다. 심플하게 여러분들이 이 지표만 딱 설정해 놓는다면 요 초록선이 왔을 때 초록선에서는 매수를 하면 되고 빨간색 선으로 바뀌었을 때 매도를 하면 됩니다. 즉 초록색은 매수 기회다, 빨간색은 매도 기회다라고 여러분들이 확인만 하시면 되는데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걸 차트의 지표를 딱 설정만 해놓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빨간색 선에서 초록색 선으로 바뀌는 순간에 여러분들이 매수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매수를 눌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정확한 고점은 알 수 없으나 적어도 빨간색 선으로 바뀔 때 매도 포지션을 종료할 수 있다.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는 반대로 숏 포지션에 또 진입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요 빨간색 선이 초록색 선으로 바뀔 때는 숏 포지션을 정리하고 매수 롱 포지션으로 전환을 할 수가 있겠죠. 이건 선물도 가능하지만 현물 매매에서도 그냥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하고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간단합니다. 자, 요게 바로 한 인도의 수천억대 자산가 천재가 만든 매매법인 VWAP 지표라고 하는 건데요. 요거를 제가 한 단계 더 발전시켜서 승률을 조금 더 올린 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게 비트코인 분봉인데요. 여기 초록색 선과 빨간색 선만 간단하게 보시면 돼요. 초록색 선이 왔을 때는 매수를 하면 되고요. 빨간색 선이 왔을 때 매도를 하면 돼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초록색 선이 왔을 때 매수를 누르고 빨간색 선이 왔을 때 매도를 누르면 우리가 단타로도 충분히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직 초록색 선에도 안 오고 빨간색 선에도 안 왔잖아요. 그러면 관망을 하면서 기다리다가 어느 순간 이 초록색 선에 닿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매수를 하고 차트가 반대로 올라갔을 때 빨간색 선에 도달했을 때 매도를 하면 돼서 여러분들이 업비트 현물로 매매할 때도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충분히 매매 승률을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100% 무료로 지표를 전부 다 제공해 드릴 건데요. 바로 제가 운영하는 이 무료 소통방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타점도 같이 알려드리면서 우리 매매하고 있고, 여기 들어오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이 지표, 제가 만든 인생 지표를 무료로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지표 저거 엄청 신기하더라고요. 재미 쏠쏠하게 본다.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방금 또 수익을 받네요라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전부 다 남겨주고 계신데요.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요, 여러분들 아래에 제가 제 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 테니까 010-8105-3245번으로 입장하고 싶다라고 입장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부 다 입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답장으로 제가 링크만 전송해 드릴 거고요. 제가 뭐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100% 무료로 뭐 금전적인 요구 없고 가입 요구 없습니다. 그냥 딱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무료 소통방 링크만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뭐 들어오셔도 되고 들어와서 내용 확인하고 뭐 바로 나가셔도 되니까 일단 입장해서 도움 다들 받아가셔서 2026년에는 성공적인 투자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바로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